안녕하세요. 경제 읽어주는 남자 김광석입니다. 책을 통해 핵인싸를 모셔서 인사이트를 들어보자. 오늘의 책인싸 고명환 대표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개그맨 겸 영화배우 겸 탤런트 겸 요식업 CEO 겸 베스트셀러 저자 겸 강사하고 있는 개그맨 고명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아, 그 수많은 직업 중에 그래도 하나를 꼽아라.
네. 지금은 강사 하는 걸 좋아해요.
강사요? 아, 메밀국수 사장님
메밀국수는 이제 약간의 수단? 왜냐면 강의를 해야 되니까 그 소재거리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수단으로. 강사, 예.
그러니까 이제 메밀국수는 소재거리.
맞아요, 예. 예. 맞아요.
네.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이 영상 인터뷰 들어보고 또 조금 이따가 3분 특강 듣잖아요.
네. 네. 네.
듣고 불러도 되겠다.
네.
아, 모셔야겠다 생각하시면 아마 또 강사계로 또 더 많이 강연 많이 하시잖아요.
네. 아, 네. 지금 뭐 연말까지 완전 빡빡하게.
그렇죠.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이번에는 지방을 엄청 가게 돼가지고, 뭐 지금 기억나는 도시가 제주, 나주, 순천, 대구, 인천, 하여튼 통영, 뭐 다 갑니다.
그렇죠. 예. 네. 아, 예.
네.
지방 가면 또 재밌지 않나요?
제가 좋아하죠.
예, 그 뭐죠? 이 프랭카드 크게 걸어놓고, 예, 초대합니다, 뭐 이렇게.
네. 아, 엄청 크게. 그리고 아무래도 먼 길을 온 거잖아요.
네. 맞아요.
이게 달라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강의 들으시는 분들도 사실은 강사들도 그 가수들하고 똑같거든요.
예. 맞습니다.
열광을 해주실수록 이게 저도 강의하는 입장에서 보면 뭐가 더 나와요.
예. 맞아요.
나도 모르게. 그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러고 듣지 마시고 이왕 어차피 강의 들으러 오셨으면 저는 이렇게 막 열렬하게. 그래야 하나라도 더. 네.
제가 그래서 열렬히 들어드리려고 이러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원래 점심 약속을 하셨어야 되는데 점심 약속도 못할 만큼 바쁘시잖아요.
네. 우리가 이제 11시 반에 끝나잖아요.
네, 네, 네.
지금 이 촬영이. 근데 우리 메밀국수집은 11시, 오늘 같은 날은 11시 10분부터 풀 만석이에요.
아, 그러시구나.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직원분이 지금 좀 약간 새로 생긴, 제가 3월에 만든 브랜드가 있어요.
네.
마곡지구에 있는데 거기가 아직, 아, 그래, 메밀박이라고, 메밀박이, 그러니까 메밀국수랑 차돌박이 두 개를 합쳐서 메밀박인데 이제 소고기에 싸먹는 메밀국수예요.
네, 네, 알고 있습니다. 브랜드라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메밀박, 마곡지구에 있다고 합니다. 예. 예, 예. 아, 예. 예.
근데 이제 3월에 차렸다 보니까 아직 3개월밖에 안 됐잖아요.
네.
직원분들이 아직 손발이 잘 안 맞아요.
아.
그래서 오늘 같은 날씨면 11시 10분부터 꽉 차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요거 11시 반에 끝나고 지금 마곡이니까 여기서 넘어가면 12시에 딱 도착이니까 한 2시까지 2시간 동안은 제가 또 해줘야, 예, 씻어주고 삶아주고 폭발입니다 지금.
예. 예. 열심히 또 국수 이렇게 주물르셔야 되죠. 예. 맞습니다. 예. 아, 너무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제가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질문이라기보다는 이제 자기소개인데요.
네네.
우리는 그냥 인터뷰가 아니라 토크쇼를 지향하고 있어서 토크쇼답게 삼행시로 자기를 소개해 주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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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지금 와서 느낀 건데, 저는 이제 같이 촬영도 해보고 해봤으니까 약간 저 주병진 선배님 같은 느낌도 좀 있고, 지금 얘기하다 보니까 아주 주병진 선배님의 최고의 장점이 뭐냐면 뭔가 진지하고 바르고 그럴 때는 또 마치 뉴스 앵커 못지않게 날카롭다가 또 재밌을 때는 또 누구보다 유머러스한 김광석 씨 지금 약간 그런, 예.
네. 네. <laughs> 아, 그러세요? 아, 예. 뭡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아, 예. 과찬이십니다. 아, 너무 과찬이십니다.
<laughs> 네.
예, 주병진 형님 나와주세요. <laughs> 책 내고 나와주세요.
<laughs> 네.
네, 그러면 일단 삼행시로 자기소개하고 가겠습니다.
네.
제가 먼저 성함을 외쳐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고,
고민하고 생각하고
명,
명확한 삶의 기준을 알아내서
환.
환상 속에 있는 행복이 아닌 진짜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고명환입니다.
와, 진짜 자기소개 너무 멋있네요.
네. 제 이름으로 삼행시를 보통 연예인들은 많이 해보잖아요.
네. 네.
이번에 의뢰를 받고 처음 고민해본 거야.
예. 처음 해보셨어요? 예.
굉장히 어색하고 그랬지만 좋았어요.
예. 예. 좋지 않습니까?
네.
삼행시로 나의 소개.
이게 그래서 아, 내 이름으로 삼행시를 가끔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아, 그러세요?
그러면서 아, 그냥 뭘 이렇게 개그맨이니까 웃기려고 하지 말고 진짜 고명환 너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나로 삼행시를 생각해보자 하다가 독서와 사색을 통해서 진짜 행복하거든요.
네. 그렇군요.
네.
아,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생각하는 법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삼행시라고 이제 주어진 그 질문에 대해서 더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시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생각하는 그런 법을 알고 계시고 생각이 필요하다는 것을 생각하시니까 너무 좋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제가 되게 인상적이었었던 게 얼마 전에 처음 뵀었을 때 그때 인사로 제가 책을 선물해 드렸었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저는 이제 어떻게 생각했냐면 책을 드려봐야 읽지도 않으실 텐데 간직해 주세요 하면서 드렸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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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거를 그냥 다 읽으셨다고.
네, 네.
근데 알고 보니까 정말 독서왕이라고.
읽고 제가 어디 제 유튜브에 인용도 하고 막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요.
네.
대단하십니다.
네.
책을 이렇게 열심히 읽으시잖아요.
네.
그것도 새벽에 일어나서 읽으시잖아요.
<laughs> 네.
그죠? 한번 소개해 주세요.
그러니까 최근 사실 저는 이제 교통사고가 2005년에 진짜 그 190km로 달리다가 우리 매니저가 이제 사고를 냈어요.
네. 네. 예. 예.
전 옆에 자고 있었고.
예. 예.
근데 눈을 떴을 때 그 우리나라 최고의 심장 권위자께서 고명환 씨 지금 1초 후에 지금 심장이 터지려 한다.
예.
쉽게 표현하면.
네.
그러니까 당신은 그리고 길어야 이틀이니까 빨리 유언하고 신변 정리하고 정리할 거 있으면 하세요.
예. 네.
이게 의사의 의무라서 마음 아프지만 얘기해 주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중환자실에 갔다가 나와서 깨달은 게, 아, 내가 좀, 그러니까 진짜 죽음 앞에 가서 내가 중환자실에 2주 있어 봤잖아요. 그때 깨달은 게 34년 동안 끌려다니면서 살았구나.
예.
이거를 깨달았어요.
아.
그래서, 근데 이제 방법을 모르겠는 거야.
네.
일반 병동에 와서, 아, 그럼 끌려다니지 않고 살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는가? 라고 제가 저한테 질문을 던지자마자, 그때 2005년인데 동영상 강의 같은 게 있긴 있었어요.
네.
근데 지금처럼 막 테드 강의나 이런 걸 찾아가 볼 수 있는 방법을 아는 시대가 아니었어.
맞아요.
그러니까 너무 답답하니까 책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그렇잖아요. 그죠?
아, 예.
끌려다니면서 살지 않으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는가? 병동에서 질문을 던지고 나니까 모르겠는 거야.
네. 네.
거기다가 사람한테 뭐 병문 오는 사람한테 붙잡고 물어볼 수도 없고.
예.
그러니까 오시는 분들한테 일단 야, 그냥 유명한 책들 있지?
네.
이러면서 뭐 베스트셀러 고전 이런 거를 좀 사다 줘라.
네. 네.
이래갖고 그러니까 그때부터 책에 진심으로 미쳤던 것 같아요.
그러시구나.
그러니까 그때 이 한쪽 눈이 마비가 돼갖고 하여튼 한쪽 눈으로밖에 읽을 수가 없었거든요.
네.
이렇게 보면 책이 되게 답답해요. 한 눈 하나로 보면.
예. 예.
그런데도 억지로 읽은 게 아니고 거의 그 병실에서 하여튼 하루 종일 책만 읽었어요.
대단하시.
한 2달 동안.
네.
그러니까 끌려다니지 않고 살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는가를 이제 그래서 진짜 알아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자랑스럽게 얘기하는 게 그때 사고 난 게 34살이었고 한 6년 정도 준비를 해가지고 제가 지금 52살인데 저 진짜 목표가 그랬거든요.
예. 예. 네.
40살부터는 끌려다니면서 살지 않겠다. 그래서 40살부터 지금 12년 동안 저를 돈이든 뭐든으로 저를 제가 가기 싫은 곳에 가기 싫은 시간에 나를 오게 하거나 뭐 거기에 옮겨 놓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네. 예. 예. 어.
그러니까 오늘도 김광석 씨가 형 이거 좀 합시다 해서 내가 너무 좋아서 온 거지 끌려서 온 거 아닙니다, 절대.
예. 예. 러블리.
<laughs> 네.
제가 테니스 칠 때 러블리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네, 네, 네,
왜냐면 파트너한테 파트너가 winning shot을 넘기면 러블리 하면서 하는데 러블리입니다.
네.
진짜.
아,
정말 에이스라는 뜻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사랑한다는 뜻이 아니에요. <laughs> 진짜 멋있다, 뷰티풀 이런 표현.
<laughs> 아니, 근데 테니스 치다가, 아니, 러블리라고 자주 하시면 상대방이 여성분이면 오해할, 예.
네. 아니요, 우리 남봉만 칩니다. 우리 레벨이 좀 있어가지고, 예, 전현무 수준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레벨이 좀 높아서 여자랑은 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야,
남자들끼리 치는 걸.
어떤 느낌인지 압니다.
듣고 계시죠? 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네.
어쨌든 이 책을 열심히 읽으시다가 새벽에 일어나서 도서관 가시잖아요.
네. 네네. 네.
책을 일어나서 열심히 읽으시다가 이제 책의 저자가 되셨고 이른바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셨잖아요.
네. 네.
그게 지난번 책이고요.
네. 지난번, 네. 이 책은 돈 버는 법에 관한 이야기.
그쵸?
네.
그리고 이번에는 두 번째 베스트셀러 작가로서 또 한 번 책을 내셨습니다.
네. 네. 네.
나는 어떻게 삶의 해답을 찾는가.
네.
지금 이미 말씀 속에 그 울림이 저한테 전해지셨는데 이 책을 집필하게 된 계기가 어떤 거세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책은 저도 이제 그 전에 강의하고 요 전이 이제 세 번째 책인데 그때까지도 모든 사람의 모든 고통을 좀 해결해 주겠다 막 이런 의욕으로 덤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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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조던 피터슨을 사랑하고 뭐 질서 너머 이런 책 읽고 하다가 그분의 이제 동영상 강의 이런 걸 찾아보다가 그분 역시 모든 사람의 고통을 해결해 주겠다 하고 책 쓰고 강의하고 했는데
네, 네.
사실 그게 불가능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자기가 만들어낸 신념이 아, 사람들의 겪지 않아도 될 고통을 겪지 않게 해주겠다. 나 이 말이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모든 고통을 우리가 해결해 줄 수는 없어요.
네네.
강사, 뭐 메신저 이런 사람들이.
네. 예.
근데 이왕이면 겪지 않아도 될 고통은 좀 겪지 않게 해주자.
네.
그 중에 최고가 이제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 때문에 겪게 되는 거.
네. 네.
그거랑 또 제일 큰 게 스스로 왜 남과 비교해서 이게 진짜 겪지 않아도 될 고통이거든요. 내가 나를 비하해서 스스로 누가 아무도 뭐라 하는 사람 없는데 스스로가 스스로 고통을 자초해서 겪게 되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좀 겪지 않게 해주면 내 삶이 좀 더 행복하지 않겠느냐.
아. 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제가 살아온 삶의 기준 중에 우리는 뭔가 기준이 생기면 좀 이렇게 사는 데에 좀 편안함을 느끼거든요.
그럼요.
아, 난 이 기준으로 한번 살아봐야겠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아는 여러 가지 기준들을 이제 좀 제시를 했어요.
예.
그래서 아마 사람마다 경험과 배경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 기준들이 있는데 그 아마도 이 안에서 자기의 기준으로 한번 삼아보면 좀 삶이 편해질 그런 책을 쓰게 됐습니다.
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자, 특히 우리 채널이 경제 재테크를 많이 다루고 있기 때문에 특히 여러 기준도 제시해 주시고 또 삶의 해답을 찾게 도와주시고 또 독서법이라든가 생각법이라든가 또 장사법이라든가 여러 가지 기준이나 조언을 주고 계신데 어쨌든 그 중에서도 3분 미니 강연으로서 청해드릴 주제가 있습니다.
네. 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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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로 제대로 된 돈 버는 법. 그냥 돈 버는 법이 아닙니다.
아, 네. 그냥 돈이 아니죠. 네.
제대로 된 돈 버는 법.
네, 네, 네.
3분 미니 강연 청해 듣겠습니다.
네.
네, 고명환입니다. 제대로 된 돈 버는 법. 제가 이 책은 돈 버는 법에 관한 이야기에 건강한 돈, 나쁜 돈, 허망한 돈 이런 챕터를 써놨었는데, 그야말로 제대로 된 돈을 벌어보자. 그러면 진정한 그 부자 할 때 그 부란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면, 제가 또 너무나 좋아하는 존 러스킨의 그 나중에 온 이 사람에게도라는 책에 보면 진정한 부란 역량 있는 사람의 손에 들려진 가치다 이런 말을 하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 부를 여러분, 나는 뭐 3천억짜리 건물을 가지겠다. 뭐 500억, 매달 500억이, 아니 5천만 원씩 나오는 어떤 뭐 펀드를 가지든가 뭐 이런 어떤 외부적으로 부를 쌓는 게 아니고, 제대로 된 돈을 벌고 싶다면 일단은 부를 여기다가 쌓는 겁니다, 여러분. 내 안에다가. 그래서 내 안에 부가 쌓였을 때 결국 우리가 이 자본주의의 삶에서 내가 자꾸 남과 비교하고 어디 가면 위축되고 이런 게 내 안에 부가 제대로 안 쌓여 있어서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유대인들이 전 세계의 경제를 장악하게 된 이유가, 그들은 이제 부모와 자식들이 그 디아스포라의 민족이라고 하죠. 항상 헤어지는 그 트라우마가 있는 민족이라 그 부모들이 너무도 간절하게 부모의 마음으로 내 아이가 8살이 됐을 때 그때부터는 나랑 어디서 헤어져서 얘가 어디로 끌려가도 얘가 거기서 먹고 살게 그야말로 부를 일으킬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겠다가 이 유대인들의 교육법의 사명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전 세계에서 이 진짜 제대로 된 돈, 이 부를 장악하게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부를, 우리가 그런 얘기하죠. 아, 저 사람은 어디 데려놔도 아무것도 없어도 저 사람은 뭔가 여기에서 뭔가 일으켜서 뭔가를 만들 사람이야 라고 우리가 느낌을 가지는 사람이 있죠. 그런 일단 첫 번째, 그런 진정한 역량 내공을 내 안에다가 쌓겠다. 이거를 계획을 세우셔야 되고, 두 번째는 이제 돈을 버는 목표가 있어야 될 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최근에 제가 그 박진영, JYP 박진영 씨가 예전에 찍은 집사부일체에서 그 멤버들에게 강의하는 내용을 보고 위치와 가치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오늘은 그 얘기를 인용해서 좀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위치는 뭐냐면 내가 500억 부자가 되겠다, 어떤 지점에 도달하겠다, 이 위치. 근데 우리는 늘 가수로 1등, 가수로 차트, 빌보드 차트 1위 하면, 뭐 내가 사장이 되면, 나는 뭐 500억 부자가 되면, 우리의 최종 목표가 이 위치 어디에 도달하겠다는 이걸로 잡다 보니까 거기서 박진영 씨도 정확하게 얘기해요. 자기는 인생의 목표가 20억을 버는 거였는데 25살에 20억을 벌어버렸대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이 위치만 인생의 목표로 잡고 달려가면 여기에 도달하면 공허하고 도달하지 못하면 슬프고, 그래서 이 위치가 끝이 아니고 이 위치에 도달해서 그걸 수단으로 해서 그 다음에 내 삶의 목표를 반드시 설정해 놓지 않으면, 이거를 설정해 놓지 않으면 제대로 된 돈이 벌리지도 않고 내가 이 위치에 도달하기 위해서 하루하루를 참고 힘들게 희생하고 사는 것처럼 그렇게 살다 보니까 번아웃이 오고 우울함이 오고 조급하게 되고 무리수를 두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위치와 가치 얘기를 하는데 위치에 도달한 후에 반드시 그 도달한 목적으로 어떤 가치를 만들어낼 건가. 근데 저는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거는 남을 위해서 내가 어떤 가치를 만들 수 있는가, 이 기준으로 한번 살아봐라. 그래야 제대로 된 돈을 벌 수 있다. 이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내가 무슨 성자, 성인이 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진짜 내 행복을 위해서 남을 위해서 가치를 한번 만들어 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박진영 씨도 자기가 20억 번 그 위치에 도달해 보니까 공허하다는 게 이게 내 돈, 내 목표, 내 욕심, 내 행복 요것만을 쫓아서 거기에 딱 도달하면 그래서 공허합니다. 우리가 공허하고 거기에 도달해도 아니 여기에 도달하려고 내가 그렇게 참고 몇십 년을 이를 악물고 그 갖은 수모와 뭐 이런 걸 참으면서 했는데 야 내가 목표했던 여기에 도달하니까 느끼는 행복감이 겨우 이거라고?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거가 바로 오로지 내 행복, 내 욕심, 내 돈, 내 부만 일으키겠다는 그 목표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진짜 내가 그 위치에 올랐을 때 공허하지 않으려면 그 목표로 아 내가 이루는 부로 반드시 남을 위해서 가치를 나눠야겠다, 가치를 만들어야겠다 하면 그럴 때에 드디어 제대로 된 돈이 남을 위해서 내어줬는데 뒤로 돌아서 더 큰 돈이 돌아오는, 이게 저는 제대로 된 돈, 부의 선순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너무 위치만 쫓지 마시고 그 다음 단계인 그 가치에 대한 생각을 꼭 이번 시간에 해보셔서 그렇게 설정을 해놓으시면 제대로 된 돈 반드시 벌 수 있습니다. 이미 제대로 된 돈을 벌었다!
네.
지치지 않으셨어요?
3분이 넘어갔나요?
물 좀 드세요. 물 좀 드세요.
네.
3분 넘어도 좋습니다.
네.
한 30시간의 명강연을 들은 느낌으로.
아, 감사합니다.
와, 감동입니다.
감사합니다.
위치가 아니라 가치다.
가치다. 네.
너무 좋은 표현입니다.
네.
위치가 아니라 가치다.
가치다. 네.
제대로 된 돈 버는 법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네. 네.
물론 책이 여러 권 있으시잖아요.
네.
이게 세 권째시고요.
네.
일단 이 책은 돈 버는 법에 관한 이야기 서민갑부, 고명환의 생각법, 독서법, 그리고 장사법, 이 책의 이야기부터 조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네네네.
그 책에 담겨있는 여러 이야기 중에 또 우리 송은이 선배님이 추천해 주신 추천사가 눈길을 끌었습니다.
네. 네네. 네.
제가 의심하고 들었습니다.
아, 네. 네.
그 추천사 잠깐 읽어드리면, 누군가 책을 읽어서 돈을 벌 수 있다고 말한다면 나는 고개를 갸우뚱할 것이다.
네.
하지만 고명환이 그렇게 말한다면 나는 믿을 것이다.
아.
이거 혹시 추천사 이렇게 써달라고 문장 줘서 한 거 아닙니까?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까?
이게 정확한 거는 그 김숙 송은이가 하는 그 팟캐스트에서 제가 그 경제와 낚시 담당이에요.
네네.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저는 경제라고 하면 주로 자영업자분들, 요식업 하시는 분들이 이제 상담 오면 명환 오빠 하고 있으니까 주로 대부분이 자다가 깨서 전화를 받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미리 얘네가 얘기해 주지도 않아요.
아.
그래서 연결 안 되면 그냥 연결 안 됩니다 하고 넘어가는 거고, 연결되면 오빠 지금 직원들을 어떻게 오래오래 좀 같이 문제없이 뭐 이런 거 물어보고, 또 낚시를 가는데 와이프가 싫어하는데 뭐 이런 거를 제가 그러다 보니까 제 매장에도 그 송은이 김숙 그 팟캐스트의 그 회원들 식구들 이름이 땡땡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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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네. 네네.
그분들이 왔고 저 땡땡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엄청난 팬심이, 저한테도 엄청난 팬들이 많이 생겼어요.
아하. 예. 예. 네.
그런 어떤 계기로 송은이 씨가 엄청 제가 이제 그 자영업자에 대한 그 상담을 많이 해줬는데 그의 반응이 또 엄청 좋았고, 그 솔루션대로 했더니 진짜 좀 괜찮아졌다는 내용도 많아서 송은이 씨는 이제 그런 걸 믿겠다는 거죠.
네. 예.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책 읽어서 과연 부자 된다는 얘기 막 있잖아요.
네네.
부자의 법칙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근데 그런 걸 다 의심하는
네.
그런 생각이었는데, 역시, 그러니까 송은이 선배님이 선배님이신가 보죠?
네. 네, 나이는 동갑인데 1년 선배예요.
동갑이고 선배님이신.
예.
그러니까 이제 고명환이 그렇게 말한다면 나는 믿을 것이다.
네. 네.
그 믿음이 갈 만한 그런 추천사에 좀 더 이끌렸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 장사의 또 신하고 그 전통적으로 장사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그 연예인이 홍석천 씨 아닙니까?
네. 네. 아, 맞습니다.
또 홍석천 씨도 이 장사에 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네. 네.
그의 수많은 아이디어는 어디에서 올까?
네.
그 방법을 알 수 있는 것만으로 이 책을 읽을 가치가 있다.
네.
장사는 아이디어 싸움이니까.
네.
이거 혹시 추천사 의뢰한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아니죠?
이것도 우리가 같은 동네 살아요.
네.
이태원 쪽에.
그래서 의뢰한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아니세요? 네.
그래서 이 형이 그때가 이제 이태원에 마이로 시작하는 가게가 다 홍석천 형의 가게일 때 9개까지 했었어요.
아, 네. 맞아요. 예, 예.
그래갖고 그때 이제 그러니까 나가기만 하면 동네에서 만나요.
맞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만나면 커피 한잔 하자.
네.
우리가 둘 다 연예인 되기 전에 제 군대 고참이었어요.
예. 아, 또 그러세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네.
아, 군대를 가셨어요? 홍석천 씨가?
<laughs>
새로운 정보입니다.
네, 우리가 이제 방위였는데 문선대였어요.
네. 네.
대전 32사단에서 안 그래도 방위는 출퇴근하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서산 당진 이쪽 해안가 부대로 공연을 가면 거기는 2박 3일 출장이래요.
예. 예.
그러면 이제 그 해안가 부대가 그 내무반을 내줍니다.
네.
그러면 이제 거기서 자게 되죠. 그때 홍석천 씨가 견장, 그리고 저는 제일 막내.
아. 예.
근데 이제 홍석천 씨가 우린 같이 그 꽁트 팀이었어요. 연극영화과 이제.
예.
근데 꼭 잘, 그러니까 저는 내무 알죠? 견장은 맨 안쪽에, 막내는 제일 끝에 자잖아요.
예. 예.
항상 홍석천 씨가 고명환은 내 옆에 와서 자.
예. 아.
이래가지고 저 그 피곤하면서 골아 떨어지고.
어.
근데 이제 홍석천 씨가 커밍아웃을 하신 후에 제가 방송국에서 만났어요.
아, 그러세요? 예. 아. 아.
내가 <laughs> 때리면서 형 그때
아, 그래서 어. 어.
혹시 내가 잠들어 있을 때 나에게 했더니 야
네. 그러니까. 예. 예.
진짜 약간 욕을 했어요 저한테.
예. 예. 아.
나는 정우성 정도 아니면 <laughs> 절대 네가 어디다 대고 네, 아무런 걸 못 느낀다 하면서 나한테 어디다 대고 네가 <laughs> 라면서 아무 일도 없었다고 저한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아, 아, 눈이 높으셨군요. 네. 예. 그러셨군요.
네. 그래서 석천이 형하고 만나면 이제 그때 저도 요식업 여러 개 하고 그렇죠.
예. 장사 얘기를 하시는.
그러면서 형 이런 내가 이제 아이디어 얘기를 엄청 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아마 이런 추천사를 써줬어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그 아이디어의 원천은 또 역시 독서에서 대단하십니다.
그렇죠. 네.
예. 책을 통해서 많은 장사 아이디어를 또 포착하시고 그것을 실제 비즈니스로 담아내시는.
네. 네. 네.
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아이디어라는 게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도 우리는 이제 개그맨이잖아요.
예.
평생을 아이디어만 만들어내던 직업이잖아요.
그러네요.
그래서 아이디어라는 게 예를 들면 김광석 씨랑 야, 뭐 친한 친구들끼리 우리 이제 이번에 식당으로 뭐 하나 대박 내보자 이러면서 365일 밤을 샌다고 해서 아이디어가 나오지가 않아요.
예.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디어도 마찬가지고 창의는.
그러네요.